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내신의 변별력이 낮아졌다 하더라도 지원하는 학생들이 거의 작년 기준으로 지원할 텐데 거기서의 싸움 아닌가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바로 앞전 영상에 홍대가 내신을 어떻게 반영하는지 그 구체적인 점수 차이를 알려드렸고, 그러니까 그 점수 차이를 보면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내신의 영향력이 어, 줄어들었다. 조금 극단적으로 말했을 때는 내신의 영향력은 저는 이제 거의 없다로 봐도 무방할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또 이렇게 다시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충분히 이게 어떤 마음인지 저도 공감이 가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죠. 아니, 그래도 어쨌든 치는 애들은 다 거기서 거길 거고 내신 높은 애들끼리 치는데 이게 뭐 내신이 반영 비율이 줄어든 게 어떤 뭐 큰 영향이 있을까라고 또 이제 고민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제가 이제 느껴지는데, 어, 일단은 그 생각이 전혀 틀린 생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내신이 영향력이 이제 거의 없기 때문에 이게 두드러지게 내신이 낮은 애들도 합격하는 게 눈에 띄게 이제 보일 거예요. 근데 올해는 아닐 거예요. 어, 아마도 그런 현상이 두드러지게 피부로 느껴지는 거는 현재 고일, 이제 이 학생들은 그게 아주 눈에 띄게 내신이 낮아도 합격하는 사례가 이제 보이기 시작할 거고, 고이도 어느 정도는 보이겠지만 현재 고일 학생들부터는 매우 뚜렷하게 그 증상이 이제 나타날 건데, 그 이유는 이게 내신의 문제로 보는 게 아니에요. 내신이 높, 높다가 아니라 내신이 높은 애들이 비교과 준비가 되어 있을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내신이 낮으면 동시에 비교과를 포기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근데 내신도 낮은데 비교과가 준비되어 있다면 얘는 해볼만 하겠지만, 평균적으로 이제 이 비교과가 준비되어 있는 애들은 내신이 높은 학생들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작년과 이제 비교했을 때 아주 뚜렷하게 내신이 낮아도 막 합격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이런 현상은 눈에 띄게 드러날 것 같지는 않아요. 대신에 지금 고이 때부터 준비를 잘 하면, 어, 이렇게 뒤집는 그런 현상들이 아마 이제 느껴질 거고, 고일 때부터는 지금부터 이제 준비를 하셔야죠. 이 준비를 제대로 하면 내신과 크게 관계없이 이제 합격하는 사례가 이제 많이 보일 것이다. 저는 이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